여러분, 힌두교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막 이마에 빨간 점 찍고 소님을 막 모시고 신이 막 손이 네 개고 뭔가 알쏭달쏭하고 신비로운 이미지죠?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했던 힌두교의 모든 것을 재밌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힌두교는요, 전 세계 종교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아요. 무려 사천 년이나 넘었대요. 그리고 전 세계 종교 중에서 세 번째로 신도가 많아요. 일 등은 기독교, 이 등은 이슬람교, 그리고 삼 등이 바로 힌두교. 힌두교에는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윤회 이야기인데요. 힌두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다고 믿어요. 그런데 이 윤회하는 삶이 좀 힘들대요. 숙제는 계속 나오는데 게임처럼 엔딩은 안 보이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힌두교인들의 최종 목표는 바로 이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 목표를 목샤라고 해요. 한마디로 완전 해방이죠. 윤회고리에서 탈출해서 영원한 평화를 얻는 건데 마치 게임 속에서 만렙 찍고 숨겨진 엔딩을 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질문! 그럼 죽어야 목샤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힌두교에는 살아있는 동안 해탈하는 지반 묵디라는 개념도 있어요. 살아있는 채로 만렙을 찍고 게임을 마스터하는 거죠. 와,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 힌두교 신자들을 보면 이마에 각양각색의 표시가 있죠. 이걸 틸라카라고 해요. 일종의 나는 힌두교 신자다 라고 인증하는 배지 같은 거예요. 마치 축구선수 유니폼에 팀 로고가 있는 것처럼요. 일단 U자 모양은 비슈누 신을 믿는 분들이 찍어요. 비슈누 신의 발자국을 상징한대요. 우리 왜 멋진 연예인 발자국 보면 막 사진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신의 발자국을 항상 이마에 새겨두는 거죠. 다음으로 가로줄 세 개는 시바신을 믿는 분들이 찍어요. 시바신의 상징인 삼지창을 나타내기도 하고 이 세상의 세 가지 힘을 의미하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유명한 빨간 점, 바로 빈디입니다. 이 점은 제삼의 눈이라고 불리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찍는데요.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요.
옛날에는 결혼한 여성들이 찍었지만
요즘엔 남녀노소 누구나 패션 아이템처럼 찍기도 해요. 그럼 힌두교 사람들은 맨날 뭐 해요? 네, 매일매일 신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바로 푸자라는 예배 의식인데요. 각 가정마다 신을 모시는 작은 공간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 공간에 향을 피우고 꽃이나 과일을 바치고 불을 밝혀서 기도를 합니다. 마치 우리 가족끼리 모여서 아침 식사하는 것처럼 매일 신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푸제는 엄청난 규칙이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편안한 예배예요. 힌두교 신자들에게는 신과 소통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 힌두교는 착하게 살고 카르마도 중요하다고 가르치는데 왜 인도에는 사람을 계급으로 나누는 카스트 제도가 있는 걸까요?
착하게 살려고 해놓고 왜 차별하는 거죠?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죠. 사실 힌두교의 오래된 경전에는 사람의 역할에 따라 사회를 나누는 바르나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학자, 군인, 상인, 노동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는데 처음에는 능력이 되면 계층 이동도 가능했다고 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게 변질된 거예요. 타고난 혈통으로 계급이 정해지고 다른 계급이랑 결혼도 못하고 심지어 특정 계급은 사람 대접도 못 받는 아주 심각한 차별 제도가 돼버린 거죠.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카르마의 가르침에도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낮은 계급으로 태어난 거야 라고 왜곡하면서 자기들의 차별을 합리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카스트 제도는 힌두교라는 종교의 착한 가르침에서 나온 게 아니라 사실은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만든 인간의 잘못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인도에서는 법으로 카스트 차별을 금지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제도를 없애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종교의 좋은 뜻이 인간의 욕심 때문에 변질된 슬픈 현실이죠. 힌두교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힌두교에는 경전이라는 아주 중요한 책들이 있어요. 이 책들은 마치 힌두교의 사용 설명서 같은 거죠. 그런데 이 경전이 한두 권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루티라는 경전이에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직접 들려온 것이라는 뜻인데요. 힌두교에서는 신이 직접 사람들에게 들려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경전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생각하죠. 여기에 바로 베다가 포함돼요. 힌두교의 슈퍼 메인 경전이죠. 베다는 또 네 가지로 나뉘는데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래요. 리그베다, 신을 찬양하는 노래 모음집, 사마베다, 그 노래를 부르는 방법이 담긴 악보집, 야주르베다, 종교 의식 설명서, 아타르바베다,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마법 주문과 지혜가 담긴 비법서, 그리고 베다의 마지막 부분에는 우파니시아드라는 아주 깊고 어려운 철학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일종의 베다 심화학습 교과서라고 보면 돼요. 두 번째는 스무리티라는 경전이에요. 이건 기억된 것이라는 뜻인데 사람들이 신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기록한 이야기들이에요. 스루티보다는 권위가 조금 낮지만 우리에게는 훨씬 더 익숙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마하바라타, 세상에서 가장 긴 서사시, 대가족의 치열한 싸움을 그린 이야기인데 이 안에 우리가 가장 많이 들어본 바가바드기타라는 경전이 들어있어요. 책 속의 책이죠. 라마야나, 왕자 라마의 모험 이야기, 나쁜 악마에게 납치된 아내를 구하러 떠나는
흥미진진한 모험담이에요.
마치 인도판의 반지의 제왕 같달까요? 푸라나, 신들의 신나는 신화집.
우주의 탄생과 여러 신들의 흥미로운 일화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정리하자면 스루티는 힌두교의 변치 않는 공식 매뉴얼, 스무리티는 그 매뉴얼의 내용을 재미있는 스토리로 풀어낸 웹툰이나 소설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어렵게만 생각했던 힌두교 경전, 생각보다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죠.
그럼 여기서 도대체 그럼 힌두교는 무슨 종교야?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힌두교는 수많은 신을 믿으니 다신교 같기도 하고, 그리고 카르마라 쌓고 윤회를 끊으려고 하는 걸 보면 불교 같기도 하죠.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자아인 아트만이 만물의 근원인 브라만과 합일되어 해탈에 이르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신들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을 초월하는 깨달음과 해탈을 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힌두교는 겉으로는 여러 신을 숭배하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의 궁극적인 진리를 추구하며 그 진리에 도달하기 위해 부지런히 수행하는 아주 깊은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힌두교의 정체성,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힌두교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어렵고 멀게 느껴졌던 힌두교가 조금은 친근하게 다가오지 않나요? 다음에 인도 여행을 가게 된다면 이마에 찍힌 틸라카만 보고도 아, 저분은 비슈누파시구나 하면서 아는 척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